큰일 났습니다. 제가 지금 또 새로운 거에 꽂혔어요. 뿌셔뿌셔에 꽂혔어요. 뿌셔뿌셔가 그냥 갑자기 눈에 들어오더라고. 눈이 마주쳤어 그냥. 뿌셔뿌셔 칼로리 450 넘는다고요? 아, 왜 내가 일부러 안 보고 있었는데 그거 왜 알려줬어요? 아, 내가 일부러 안 먹고 있어, 안 보고 모르고 채로 살고 있었는데. 아, 일단 사둔 것만 다 먹고. 너무 많이 샀어. 몇 개 샀냐고요? 20개 좀 덜 되게 샀던 것 같은데. 아, 뿌셔뿌셔를 끊어야 되는데. 볼살? 그렇게 많이 뿌둥한가? 아닌데? 안 되겠다. 오늘부터 다시 뿌셔뿌셔 근절 뿌근 한다. 근절할게요. 뿌근. 산 건 다 먹는 다음에 그때 건 다 먹었어요. 리필된 거. 이건 동물인가? 그런가 보다. 그냥 맛별로 두 개씩 사서 이번엔 떡볶이 맛도 한번 사봤어. 놀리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몇 개씩 먹어? 진짜 놀리는 거 아니야? 놀리는 거 아니죠? 한두 개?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운동도 하고 하루 두 끼만 먹는데 심지어 그 두 끼 중에 한 끼는 재준정식이라니까. 두 개, 한 번 먹을 땐 두 개, 두 개까지가 최대한. 오케이, 나 진짜 오늘부터 뿌셔뿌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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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늘까지만 먹을게요. 한 개만 먹을게요. 딱 한 개만. 마지막 최후의 만찬. 딱 한 개만. 최후의 뿌셔, 최후 뿌셔, 최뿌. 오케이. 땅땅땅.